아스피린 대한민국에선 못 산다고. 엥? 왜? 혹시 감기 기운에 아스피린 딱 떠올랐는데, 어? 약국에서 못 사는데? 당황하신 적 있으신가요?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네, 맞아요. 대한민국에서는 아스피린을 아무나 살 수 없답니다. 왜 그런지 지금부터 아주 쉽고 재밌게 알아볼까요? 먼저 아스피린이 뭔지부터 간단히 짚고 넘어갈게요. 아스피린은 해열, 진통, 소염 효과가 있는 아주 강력한 친구예요. 두통, 생리통, 감기 몸살 등등 우리를 괴롭히는 다양한 통증들을 싹 해결해주는 고마운 녀석이죠. 하지만 이 녀석 알고 보면 좀 까다로운 구석이 있답니다. 가장 큰 이유는 부작용 때문이에요. 아스피린은 위장 장애를 일으킬 수 있고 심하면 위궤양까지 유발할 수 있거든요. 특히 어린이나 특정 질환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더 위험할 수 있어요. 그래서 함부로 막 먹으면 안 되는 약인 거죠. 자, 그럼 왜 대한민국에선 아스피린을 쉽게 살 수 없는 걸까요? 바로 약사법 때문입니다. 약사법에 따르면 아스피린처럼 부작용 위험이 있는 약들은 전문 의약품으로 분류돼요. 전문 의약품은 의사 처방이 있어야만 살 수 있답니다. 아스피린이 여기에 딱 포함되는 거죠. 하지만 모든 아스피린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. 용량이나 성분에 따라 일반 의약품으로 분류돼요. 약국에서 바로 살 수 있는 경우도 있답니다. 예를 들어 아스피린 프로텍트 같은 약은 저용량 아스피린으로 심혈관 질환 예방 목적으로 사용될 때는 일반 의약품으로 분류돼요. 아, 그럼 아스피린이 꼭 필요한데 병원 가야 하는 건가요? 맞아요. 두통 때문에 아스피린이 간절하다면 병원이나 약국에 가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. 의사나 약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나에게 맞는 약을 처방받는 게 중요해요. 자, 이제 아스피린에 대한 궁금증 조금은 풀리셨나요? 우리 몸에 좋은 약도 제대로 알고 먹어야 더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오늘 정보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. 안녕. 행복하고 건강한 세상을 위하여.